좋은 아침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 절부터 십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 마리요 염소가 천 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삼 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자, 이제 어, 다윗의 <clears throat> 도피 생활에 있었던 또 중요한 한 그 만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비가일이라는 참 지혜로운 여인과의 만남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어, 아비가일은 이제 나발이라는 사람의 아내였고요. 나발은 여기 보니까 엄청난 부자였고, 그런데 완고하고 행실이 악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여기에 비해서 아비가일은 총명하고 어, 아름답다, 이렇게 좀 묘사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오 절, 다윗이 이에 소년 열 명을 보내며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집으로 그에게 문안, 아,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육 절, 그 부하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칠 절, 내게 양털 깎는 어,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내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어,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팔 절, 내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내게 말하리라. 그런즉 어, 내 소년들이 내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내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자, 어, 이제 그 나발이 이제 양털 깎는 날이 되었습니다. 이 양털 깎는 날이란 이 목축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마치 농경하는 사람들에게 추수날과 같이 잔치날이고요. 이스라엘에서는 이와 같은 이제 그 추수의 잔치 때에는 이웃을 어, 살피고 그들과 하나님 주신 풍요를 나누는 것이 하나의 전통이었습니다. 바로 이 시적절한 때에 다윗은 이제 그 자기 사람들에게 또 양식을 좀 나누어 달라고 이제 부탁을 했고요. 그렇다고 해서 또 이렇게 뭐랄까요? 어, 이게 아무런 관련 없는 사람에게 그냥 그 잔치니까 도와달라 이런 뜻은 또 아니었죠. 어, 그의 양, 어, 목자들이 양떼를 지킬 때에 사실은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그들을 보호해주고 그들을 해롭게 하지 않고 이런 일들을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어, 이것은 사실은 시적절한 요구이기도 하고 정당한 요구이기도 합니다. 또 보면 다윗이 이 나발에게 여러 차례 이, 이 너는 평강하라, 내 집도 평강하라, 너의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라고 하면서 샬롬을 빌고 마지막에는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면서 자신을 낮추면서 겸손하게 예를 갖추고 있는 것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어, 축제 날이 되었고 그동안 평소에 잘 자기들이 보호를 해 주었, 주었고 또 예절을 갖추어서 또 소년을 열 명이나 보내어서 이렇게 이제 예를 갖추어서 부탁을 했는데요. 이것에 대한 나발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구 절입니다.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을 나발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십 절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십일 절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하는지라. 자, 그러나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이제 다윗의 이름으로 이와 같은 인사를 하고 이와 같은 요구를 했을 때 나발의 반응은 극히 그 냉담했습니다. 냉담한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그 뭐랄까요? 아주 적의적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윗이 누구냐? 이새 아들이 누구냐? 요즘 어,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출처도 알 수 없는 아주 건방진 반역자로 몰고 있습니다. 게다가 내가 그런 사람에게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들을 위해서 잡은 그 내 고기를 어, 어떻게 주겠느냐라고 하면서 이거 다 내 거라고 이제 이야기를 어, 하면서 이렇게 매정하게 어, 거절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병행 본문에 이제 그 조금 이제 그 다음 본문에 보면 그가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엄청난 잔치를 벌이고 있는 사람인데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전혀 고마워할 줄도 모르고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나눌 줄도 모르고 또 뭐 그렇게 인색해도 그럴 수 있잖아요. 어, 뭐 미안한데 내가 별로 그럴 마음은 없다고 이렇게 할 수도 있을 터인데요. 자기의 인색함을 정당하게 하기 위해서 타인을 모욕하고 이렇게 이제 격하시켜서 자기가 주지 않는 것이 정당하다라고 하는 아주 악한 사람임을 보게 됩니다. 자, 이 말을 이제 들은 다윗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가서 자기 길로 행하여 돌아와 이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며 십삼 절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 가량은 데리, 사백 명 가량을 데리고 올라가고 이백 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자, 이제 이 말을 들은 다윗은 막 아주 극대노를 했습니다. 얼마나 화가 났던지 어, 자기 육백 명 중에서 이백 명만 이제 소유를 지키는데 놔두고 이 나발 하나 쓸기 위해서 사백 명이나 군사를 일으켜서 이제 바로 칼을 차고 출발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 이 다윗의 행동에는 근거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그 진, 어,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은 이 나발의 종들도 나발의 행동은 너무 심했다. 왜냐고 하면 다윗이, 다윗의 일행이 자기들을 도운 것이 너무 분명하기 때문에 이건 너무 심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니까 어, 이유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정당하다고 해서 온전한 행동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일은 나발 개인의 악행이지 그 가문 전체의 일이라고도 할 수 없고요. 또 개인에 대한 심판과 보복도 하나님께 맡기라고 성경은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이 상황에서 만약 하나님께서 돕지 않았다고 하면 다윗은 또 어, 큰 실수를 하고 또 무죄한 피를 또 흘릴 뻔했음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 좀 보겠습니다. 십사 절 어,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독하였나이다. 십오 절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이런 것이 없었으니. 십육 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어 주었습니다. 십칠 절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종들이 이제 그 나발이 다윗의 사람을 모욕하고 보냈을 때 너무너무 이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 뿐만 아니라 너무너무 이제 큰일 났다라고 생각해서 어, 나발의 아내인 이, 그, 이 총명한 아비가일에게 와서 어, 사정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어, 나발에 대해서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말이 전혀 안 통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러니 어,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 이제 내일 어, 주일 월요일 날 본문에 보면 나오겠지만 어, 이 아비가일이 이때 지혜롭게 이제 대처를 하죠. 그리고 아비가일이 이렇게 지혜롭게 대처하지 않았다고 하면 어, 다윗은 어, 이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피를 흘릴 뻔했습니다. 생각해 보면 여러분, 우리가 나름 이유가 있다 할지라도 지나서 후회할 일들을 참 많이 합니다. 또 어, 사실 여호와 이레의 도우심이 없었다라고 하면 우리가 사실은 정말 후회할 일들을 많이 할 뻔했는데 주께서 또 피하게 하신 것도 우리가 생각할 어, 이렇게 기억날 것입니다. 한 가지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신자는 정당하면 다 해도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 신자는 정당함으로 모든 행동의 근거를 삼는 사람이 아닙니다. 온전함을 표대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표대 삼고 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 우리가 지금 다윗이 기도하는 사람이지만 평소에 이렇게 하나님 뜻대로 움직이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지만 감정에 휩쓸리며 이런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의 도우심을 평소에 구하고 평소에 주님의 은혜를 또 간구하는 자세가 너무 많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으시면 우리가 하는 많은 일들은 두고두고 후회할 일들만 할 수밖에 없음을 오늘 본문도 인정, 우리에게 깨닫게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주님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어, 때때로 은혜가 있을 때, 은혜가 넘칠 때 주님 앞에 계속 기도를 심어야 하는 것이지요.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어, 나발을 봅니다. 하나님, 다른 사람에게 받은 은혜에 대해서 전혀 고마워할 줄 모르는 사람, 하나님께 받은 축복에 대해서 전혀 나눌 줄 모르는 사람, 자기의 인색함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마구 모욕해 버리는 사람, 그리고 불량하여서 말이 통하지 않는 완고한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런 나발 같은 사람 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어, 감사할 줄 아는 사람 되게 하시고, 나눌 줄 아는 사람 되게 하시고, 타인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 되게 하시고, 타인에게 들을 수 있는 사람 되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나 다윗이 정당하다 할지라도 자칫 참 많은 사람들을 또 어, 고통을 주는 잘못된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도 오늘 보게 됩니다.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았다고 하면, 주님이 또 여호와 이레로 아비가일을 준비시키지 않았다고 하면 정말 후회할 행동을 할 뻔한 모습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 없이는 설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어, 저희들의 어, 행동, 결정, 걸음 그 어, 위에도 주님께서 일하셔서 하나님, 어, 저희들이 어, 이 후회할 일들 하지 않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각자가 우리의 행동이 정당함만 있으면 어, 무슨 말이든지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경의 가르침대로 온전함을 추구하는 자임을 결코 잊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